네, 안녕하십니까, 백화도원입니다. 어, 오늘은 가을 전정을 하는 이유와 방법, 그리고 이제 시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가을 전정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햇빛이 이제 충분히 들어가게 해서 저장 양분의 축적이 잘 이루어지게 하는 것과, 또 한 가지는 수세 관리가 이제 그 두 번째 목적인데, 그 두 가지가 가장 큰 이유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세가 굉장히 강해서 내년에는 이거 뭐 열매를 수확할 수 없을 정도로 이제 빛도 거의 안쪽까지는 지금 투과가 잘 안 되는데, 먼저 이제 간단하게 자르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가을 전정의 시기는 보통 한 구월 초부터 해서 구월 말 정도까지는 다 끝을 내셔야 됩니다. 이제 자르면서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도장지 위주로 이제 정리를 할 건데요. 이렇게 이제 그 이렇게 이제 위로 이렇게 쭉쭉 뻗은 거, 이런 걸 도장성 가지라고 하는데, 이런 거는 이제 눈을 한 두 개나 세 개 정도 이렇게 두고 이렇게 잘라내시면 됩니다. 이것도 그렇고 지금 예, 요것도 예, 이렇게 잘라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도장성 가지 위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 자르실 때 이렇게 마디를 두세 마디 정도 이렇게 두는 이유는 어, 요, 요 부분에서 이제 내년에 요 눈에서 이제 결과지들이 만들어지니까 이 부분을 너무 바싹 자르게 되면 요, 요 근처에 이제 결과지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두세 눈 정도 남겨놓고 자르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를 자르고 나니까 이제 이렇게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이 이제 결과지들인데, 여기를 잘라주지 않고 그늘이 진 상태면 이게 결과지들이 말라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것도 그렇고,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내양지니까 어차피 필요 없는 거지만, 예. 이거 하향지라든가 이제 저 이 주지 끝부분 이런 부분도 정리를 해 주셔야 되는데, 지금 정리해 주시게 되면 좀 문제가 생깁니다. 일단 그런 부분은 놔두시고 손이 닿는 부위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가을 전정하실 때는 사다리 갖고 다니시면서 하시면 안 됩니다. 사다리를 갖고 다니시지 말라는 이유가 손 닿는 높이까지만 하시라는 말씀입니다. 일단 상단부까지 다 하게 되면 수세가 이제 흐트러지고, 이런 경우에는 이제 지금 결과지가 두 개 있는데 두 개만 남기고 그냥 도장성 가지는 위에서 잘라줍니다. 가느다랬던 가지가 이렇게 굵게 이제 도장성으로 이제 위를 자란 건데, 이런 것도 지금 잘라줘야 됩니다.
대략적으로 이 정도까지만 간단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 됩니다. 상부에 있는 것까지 다 해주시게 되면 이제 수세가 많이 흐트러지게 됩니다. 이게 지상부하고 지하부하고 이제 어느 정도 균형이 맞아야 되는데, 상부까지 다 해주시게 되면 어, 저장 양분의 축적이 이제 많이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저장 양분이 이제 어떻게 축적이 되냐면 요, 요렇게 이제 어, 저장 양분 축적이 지금부터 해가지고 낙엽이 지기 전까지 양분 축적이 되는데, 이 줄기 자체에 이제 양분이 저장 양분이 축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낙엽 지기 직전이 되면 이게 이제 탄수화물 축적이 이제 최고조에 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양분이 축적된 것들이 이제 다음 해 새순이 나고 꽃을 피우고 이제 그 열매, 열매가 열리고 이제 조금 이제 신초가 나오기 전까지 양분 교대기라고 하는데, 그때까지 이제 여기 저장돼 있던 탄수화물이 이제 쓰이게 되는 겁니다. 양분이. 그리고 이 저장 양분이 또 이제 이용되는 게 추위에 대한 내한성과도 관계가 있는데요. 전분 성질이 겨울에는 이제 이게 설탕 성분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어느 점에 빙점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날, 추운 날씨에도 이게 이제 이렇게 가느다란 가지가 추운 날씨에도 견딜 수 있는 게 전분으로 있던 게 이제 설탕 성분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게 이제 추위를 견딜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건데, 너무 근데 이 강전지를 이제 가을에 하게 되면 수세도 많이 죽지만 양분 축적이 많이 안 됩니다. 이런 줄기로 양분 축적이 많이 되지 않으면 어, 동해를 입기도 하고 또 이렇게 이런 꽃눈 쪽으로 이제 이게 양분이 많이 가지 않기 때문에 다음 해에 결실에도 이제 좀 문제가 생기는데, 가을 전정의 장점은 수세의 아까 안정을 말씀드렸는데, 수세가 안정된다는 것은 이렇게 자른 자리에서 이게 지금 저장 양분의 축적이 지금 아직 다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반발을 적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걸 이제 똑같은 가지를 자르더라도 지금 잘랐을 때는 양분 축적이 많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반발이 안 됩니다. 지금 잎눈이 휴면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그 가지가 내년 봄에도 이게 이렇게 심하게 많이 이렇게 도장성으로 나오지 않고 작게 나온다는 겁니다. 겨울 전정 때는 이제 여기 양분이 충분히 축적된 상태에서 여기를 자르게 되, 되기 때문에 여기서 굉장히 이제 세력이 강하게 뻗어져 나오는데, 그런 점이 이제 바로 수세 안정이라는 말이 이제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자르게 되면 겨울에 잘랐을 때랑은 틀리게 양분 저장이 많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도장성 가지들이 내년 봄에 많이 나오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그 이런 이런 거는 이제 수세가 너무 강한 경우에는 지금 잘라줘도 되고, 이런 것도 이제 단축해서 이렇게 이제 늘어진 부분을 잘라내는 거예요. 이런 정도는 지금 해주셔도 됩니다. 수세에 따라서 조금씩 틀리니까 그건 수세를 봐가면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런 부분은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빛이 투과가 안 되니까 도장성 가지들이 많이 있어서 빛이 투과가 안 되니까 이렇게 다 가지들이 말라 죽는 겁니다.
이게 꽃눈이 보통 한 칠월 말 정도에서 팔월 중순 정도 되면 이 꽃눈들이 다 이렇게 이제 만들어집니다. 이 꽃, 꽃눈 분화기라고 하는데, 꽃눈들이 만들어지는데 여기 양분이 이제 충분히 축적이 돼야 되는데, 이게 도장성 가지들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가려지게 되면 빛 투과가 안 되니까 안쪽에 있는 것들이 다 말라 죽게 됩니다. 어, 그리고 가을 전정의 장점이 또 한 가지가 이제 가지가 연하니까 일단 겨울 전정 때보다 잘랐을 때 이렇게 쉽게 절단이 되는 거, 이제 이런 게 장점이고, 이제 가을전정 아까 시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꽃눈 분화가 다 되고 이제 잎이 이제 휴면기에 들어갈 때 구월 초 정도부터 이제 시작을 하시는 게 좋은데, 구월 초부터 낙엽이 지기 전까지, 그때까지는 최대한 낙엽 지기 전에 한 보름 전에는, 열흘이나 보름 전에는 가을 전정을 마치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양분 축적의 문제인데요. 낙엽기가 지나서 하는 가을 전정은 의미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과일을 따고 나서부터는 이게 이제 그 양분이 어디로 가냐면 뿌리 쪽을 더 이제 근계를 더 확장하고 꽃눈이나 이런 줄기 같은 쪽으로 이제 양분이 저장이 되는데, 이 광합성을 못하게 되면 그 양분이 더 이상 이제 그 축적이 안 되게 되기 때문에 낙엽 지고 나서는 가을 전정의 의미가 없다고 봐야 됩니다. 예, 낙엽이 지는 시기를 언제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 복숭아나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 낙엽 시기를 초보자분들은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그 요 잎자루 부분이 낙엽기가 되면 이 층이 발생하게 됩니다. 떨켜라고 하는데, 여기 잎이 떨어지면서 이 부분에 이제 병원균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서 층이 만들어지는데, 그 층이 만들어지는 그 요 부분을 이제 떨켜라고 합니다. 떨어지는 이제 켜, 층이라고 이제 말을 하기 때문에 순수 우리말로 이제 떨켜라고 하는데, 떨켜가 다 만들어진 상태에서는 이걸 이제 여기를 잡, 가지를 잡고 가볍게 흔들어도 잎이 우수수 떨어집니다. 그때가 이제 낙, 낙엽기입니다. 완전, 완전한 낙엽기인데, 낙엽기가 되기 한 열흘 전에는 가을 전정을 다 완료를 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어, 그렇게 해야 양분 축적이 충분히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가을 전정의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오늘은 어, 가을 전정을 해야 되는 이유하고 방법, 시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